힘내라 힘! 안녕하세요, 뚜벅이입니다. 오늘 7월 14일인가요? 14일 목요일 이야기고요. 예, 단가가 정말 힘들죠 요즘. 예, 모든 프로그램을 총동원해서 타봅니다. 머릿속으로 이렇게 좀 그려봤어요. 일단은 12시 전까지 5만원짜리 콜을 4콜을 타겠다. 그래서 이제 20만원 정도 매출을 하고 나서 플러스 알파는 이제 삥바리를 타든 뭘 타든 간에 플러스를 하겠다. 그런 생각으로 이제 계획을 잡았어요. 왜 그러면 일단은 단가가 안 좋기 때문에. 근데 단가가 안 좋은 가운데서 5만원 정도의 콜을 잡으려면 실질적으로 이 분당에서는 저쪽 인천을 간다든지 아니면 이천을 간다든지 화성은 좀 그렇고 아니면 저쪽 시흥을 간다든지 그런 콜을 잡아야 됩니다. 서울 쪽에 가든지 아니면 이 그나마 추천가를 볼 수 있는 게 서울 강남에 가시면은 10시나 11시부터 피크타임이 되잖아요. 그때 이제 추천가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그럼 올라갔다가 턴할 때 이제 괜찮은 콜을 자꾸 나오든지. 근데 턴을 하더라도 어느 정도 이제 콜을 잡을 수 있는 곳을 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요즘 카카오가 계속 이코가로 계속 나옵니다. 이코가로 세팅을 하다 보니까 단가가 너무 안 좋고, 그 다음에 카카오를 주로 타시는 분들은 되게 당황을 하죠. 저 역시도 마찬가지예요. 카카오가 거의 80% 이상을 타는데 카카오가 이제 콜 단가가 안 좋으니까 상당히 힘들죠. 그래서 로지에 105, 제가 좋아하는 105에 가는 콜이 5만원에 떠 있어요. 4만 포인트잖아요. 카카오로 떠도 4만 포인트 이상 이제 안 뜰 분위기죠. 그래서 요 콜을 타고 105으로 갑니다. 제가 원하는 지역이기 때문에 일단 손으로 찍어요. 제가 이제 요즘 숙제를 안 했기 때문에 자배가 잘 안 들어오는 편인데, 로지콜이 많으면 일단 자배는 많이 들어와요. 일단은 12시 이전에. 그 대신 이제 제가 필요로 하는 콜, 단가 콜이라든지 그런 콜은 많이 안 들어오겠죠. 그래서 이제 시흥 105에 떨어지긴 떨어졌는데, 여기는 이제 105 중에서 조금 밑에 지역. 그러니까 옆에 이제 105 2동인가요? 예. 뭐 몇 동 몇 동은 제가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요 옆에 같은 경우도 콜포인트예요. 지금 기사분들 많은데 요쪽도 콜포인트인데, 그래도 콜 단가도 괜찮으면서 콜이 많은 곳은 105 신도시거든요. 뭐 사우동이라는 요런 데 올라요. 근데 사우동 같은 경우는 일단 착지가 안 좋잖아요. 지금 시간이 시간인지라. 왜 그러냐면 착지가 어림짐작으로 진짜 버스를 타든 지하철을 타든 10분, 20분 내로 메인 콜 포인트에 또 들어갈 수 있는 거, 콜이 뜰만한 곳에 들어갈 수 있는 곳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거기에다가 단가도 제가 5만원짜리 이상을 탄다 그랬잖아요. 지금 연수구 송도동 28,500원 이거 17분 운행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가성비가 상당히 괜찮은데 탈까 말까 많이 망설였어요. 그런데 제가 남동구 논현동에서 좀 됐잖아요. 그래서 인천은 일단은 잠시 스탑. 그 다음에 요콜이 올라오긴 올라오는데 뭐 단가는 좀 처지는 거예요. 이것도 5만 포인트 이상 올라와야 돼요. 프리콜로 올라왔는데 거리가 멀어요. 그러니까 그 장항동이라든지 시흥 배곧동은 그나마 예를 들어서 내가 이코카를 타더라도 단가가 4만 포인트 이상 5만 원짜리 콜이 그나마 좀 나오는 곳이라는 거죠. 제 말은. 키로는 50km인데 35분에서 40분 운행하는 거 5만 원은 타야 된다는 소리예요. 이제는. 왜 그러면 여기서는 이제 고속도로로 가니까. 예전 같으면은 52,000 포인트, 48,000 포인트 이상 올렸을 거예요, 아마. 왜 그러면 40분 운행하더라도 50km 이상이면 3, 40km 이상이면 아마도 그렇게 나와야지 정상인데, 지금 카카오 자체가 이 고가로 다 세팅을 하다 보니까 고객님들은 그걸 그냥 클릭할 수밖에 없거든요. 고객님들이 고의적으로 이 고가를 올리는 게 아닙니다. 지금 현재 상황이. 그 다음에 기사분들은 상당히 또 많아요. 메인 콜 포인트에 가면 상당히 많기 때문에 분위기 파악해가면서 거기서 내가 추천가를 잡겠다고 기다리시면 안 돼요. 이제는. 이제 이 상황이 풀리기 전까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뭐 팔탄구 요 뭐 5만 원, 1,000원짜리는 맞는데 여기는 조금 문제가 있고, 식사동 같은 경우도 상당히 좀 콜 자체가 안 좋죠. 콜 자체가 안 좋은 데는 이제 배제를, 차라리 3만 포인트더라도 30분 운행하고 콜 포인트 좋은 곳, 예, 산본동, 예, 3만 포인트 26분 운행, 요런 콜은 탈 수 있다는 거죠. 추천가가 아니더라도 여러분. 근데 이제 뭐 30분 운행하는데 16,000 포인트 이런 거 못 하죠. 그런데 과천 부림동이 올라옵니다. 요거 30분 정도 운행하면 되는 콜인데 거의 4만 원. 요즘 이제 기사 가변제 시스템을 많이 운영을 하는 것 같아요. 일단은 고객님들은 제가 보기에는 요것도 4만 원대 올렸는데 상당히 이제 그 수수료를 많이 면제를 해준 거죠. 그래서 과천역에 도착을 해요. 여기서는 과천역이나 그다음에 부림동 같은 경우는 좋은 콜이 올라올 수 있는 만한 곳이에요. 대리기사분들은 없기 때문에 추천가가 올라올 만한 곳인데 지하철 타고 뒤 안 보고 바로 평촌역으로 내려가는데 웬일입니까? 평촌역에 기사분들이 102분, 로지 같은 경우도 상당히 많고요. 102분. 카카오도 보시다시피 너무 많으신 거예요. 범계역하고 이쪽 합치니까 102분이 넘어가요. 그래서 32,000포인트. 일단은 제가 인천은 조금 제외를 했습니다. 논현동 가서 좀 되어가지고 일단은 왜 그러면 인천에 들어갔다 잘못 걸리게 되면 머리 아플 것 같고, 근데 판교동이 올라와요. 요거 23분 정도 운행하는 콜인데 26,000원짜리죠. 타야죠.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원래 이제 추천가는 24,000포인트 나와야 됩니다. 3만원 정도 나옵니다. 그러니까 4,000원 정도 떨어지는 가격이에요. 그러니까 연계해서 타야 되고, 이제 그 판교동 같은 경우가 그래도 추천가가 나오는 곳이에요. 판교동하고 여기 이제 운중로 같은 경우가 늦게 들어가면 거 위에 이제 그 운중로 먹자라든지 이런 데서 괜찮은 콜이 나오는 곳인데 콜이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뒤도 안 돌아보고 또 삼평동을 들어가요. 근데 요즘 삼평동 들어가도 대부분 추천가는 안 보입니다. 예. 추천가는 안 보여요. 뭐 43,000포인트 저기 갔으면, 그리고 이제 수내동, 뭐 수내동 가는 콜도 있고, 삥바리 콜이 되려 이제 가성비가 상당히 괜찮은 콜이에요, 이제는. 그런데 지금 이 시간만큼 제가 5만 원짜리 그 12시까지 4개를 타는 목적을 걸었잖아요. 그러니까 또 5만 원에 근접하는 콜을 타야 되는데 권선동, 요게 이제 인계동 가는 콜이었는데 요 고객님께서 잠시 판교동 들렀다 가는 바람에 요거는 46,000원짜리 콜이 돼요. 그러니까 요것도 이제 기사가 변제가 있어서, 그런데 뭐 어찌됐든 간에 제가 탈 수 있는 금액은 4만 원짜리나 다름없잖아요. 4만 원짜리나 다름없기 때문에 요 콜을 또 타게 됩니다. 예. 요 콜을 또 타게 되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인계동에 들어갔습니다. 인계동에 들어가서 인계동 같은 경우도 메인 콜 포인트로 왔는데 콜은 많이 울렸어요. 콜은 많이 울렸는데 여기도 아니나 다를까. 예, 아니나 다를까. 뻔하죠. 안 봐도 비디오고 안 들어도 오디오. 예, 그나마 요렇게 짧게 운행하는 콜, 경유하면서 짧게 운행하는 콜들은 이제 추천가로 올리는데 여기서도 이제 저는 어느 정도 단가가 3만 원짜리 이상을 타줘야 돼요. 분당 카페 골목 3만 원 뭐 이렇게 올라오긴 올라오는데 거리가 멀었어요. 그래서 이제 좀 지켜봐야죠. 뭐 신봉동 같은 경우, 뭐 동백동 같은 경우 좀 불확실한 이제 콜 포인트고요. 그러니까 이제 20분, 25분 이렇게 운행하는 거는 무조건 3만 원에 타야 되는 거예요. 제 합리화 시키는 게 아니라 지금은 타야 되는 거예요. 저 웬만하면 추천가 골라서 타거든요. 근데 이제 미금역이 올라와요. 착지 괜찮고, 그 다음에 이것도 3만 원. 요거 뭐 이제 이것도 이제 뭐 가변제가 있었어요. 밑에 짜투리가 100원, 200원 남는 건 다 그렇잖아요. 그런데 어찌됐든 난 3만 원짜리 콜을 탔으니까 된 거죠. 미금역에 들어갔고요. 미금역 같은 경우도 콜이 잔잔하게 울립니다. 잔잔하게 올라오는데 글쎄요. 오늘 어떻게 올라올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 이제 요 고객님이 같이 가신 분이 마침 이제 성남 쪽으로 택시를 타고 가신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얻어 타고선 저를 정자동에 좀 내려주십사 했어요. 왜 그러냐면 지금 여기도 괜찮은데 택시 탄 다음에 요 콜이 뜨더라고요. 성내동. 서울 쪽 올라가는 것도 나름대로 괜찮긴 괜찮거든요. 지금 이 시간에는 27,000포인트면은 27,000포인트에 28분 정도 운행하는 거니까 타야죠. 이런 건 타야 된다는 거예요. 3만 얼마니까. 와부 도곡리 같은 경우는 35,000포인트지만 요것도 이제 40분 정도 운행하면 되지만 조금 힘든 지역이고요. 그래서 들어가 보니까 뭐 적당해요. 기사분들도 적당하고 뭐 강남 쪽으로도 올라가시고 그러니까 강남에 가도 요즘 뭐 난리가 나죠. 콜 자체가 별로 없죠. 그렇기 때문에 제 입장에서는 강남에 굳이 올라갈 필요는 없고, 여기서 단가가 괜찮은 콜이 있으면 빠져나가면 되고, 그렇지 않으면은 뭐 삥바리 콜을 타도 되고, 요 콜이 이제 괜찮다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잡았다가 사실은 요 콜은 그냥 나요. 왜 그러면 지금 이 시간은 매출을 좀 더 채워야 되기 때문에 3, 4만 원짜리 이상 콜을 좀 타야 되겠더라고요. 안양 쪽으로 넘어가는 콜을 타든지 뭐 그런 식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 대신 뭐 단가가 월등하면은 뭐 제가 이제 커버할 수 있는 그런 지역이면 가는데, 오산리가 45,000원에 올라와요. 오산리는 상당히 오지예요, 여러분. 그런데 여기서 14분 정도면 갑니다. 가성비가 상당히 괜찮은 콜이었고, 요 콜 타고 일단 올라갑니다. 여러분 혹시나 로지 콜마너, 그 다음에 아이콘, 요즘 이제 법인을 좀 생각하고 계신 우리 기사님들 같은 경우는 문의 한번 주세요. 저희 회사가 이제 그 법인 1군에 소속이 돼 있어가지고 법인 타는데 상당히 또 도움이 되십니다. 예.
어찌됐든 간에 지금 프로그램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연락 주시면 돼요. 010-4257-5600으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주십니다. 예, 광고였습니다. 예, 그래서 오산리 같은 경우는 상당히 살벌합니다. 여기 무당집도 있고요. 무덤도 있고 다 있습니다. 근데 역으로 올라가면 저기 고개를 넘어가게 되면 죽전 초입, 현암로라 그러죠. 현암로, 현암고등학교 있는 데까지 가면 죽전이 되는 거고. 근데 제가 예전에 오산리에서 콜 괜찮은 게 있어서 죽전에 있는 콜을 찍고선 광주 택시를 불렀는데 7,000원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그런 경험이 있어가지고 오산리를 가봤고, 오산리에서는 이제 택시 타고 택시를 하려면 저쪽 오표 능평 삼거리까지 내려가는데 한 3km 정도 걸어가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어찌됐든 간에 여기 이제 짧게 가성비 콜을 탄 거야. 45,000원이면 택시비를 36,000포인트짜리잖아요. 택시비를 6, 7,000원 들이더라도 여기 이제 카카오 추천가로 뜨면 22,000포인트에서 24,000포인트 그 정도 뜨는 금액이거든요. 그런데 뭐 어찌됐든 간에 단가가 좋아서 요 콜 타고 내려갔다가 택시를 바로 타가지고요. 여기 야탑역으로 나가요. 일단 정자역하고 야탑역 쪽이 왜 좋으냐면, 야탑역 같은 경우는 제가 오늘 숙제를 했잖아요. 로지콜이 많이 울리거든요. 들어가자마자 콜들이 몇 개 올라와요. 뭐 상계동 수락역산에 올라가는 거 35,000원. 예, 제가 서울에 사는 사람이었으면 올라갔죠. 이것도 35분 정도 운행하면 됩니다. 35분이면 35,000원. 예, 일단 맞다고 생각합니다. 예, 어쩔 수 없어요. 지금 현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국내동 같은 경우에 요거 이제 15분 운행하는데 국내동 어딘지 모르잖아요. 국내동도 잘못 들어가시면 여러분들이 국내동 그 큰 길가 생각하는데 위쪽으로 이렇게 그 고기리처럼 올라가는 데가 있습니다. 그래서 못하고 하남시 풍산동이 하나 올라옵니다. 풍산동이 원래 사송동 들렸다 가는 거였는데 고객님께서 다이렉트로 가라 그래가지고 이게 28분 소요되는데 4만 원이면 너무 괜찮고요. 들어가자마자 저는 콜이 없을 줄 알았는데 요 콜을 잡아요. 하감동, 하남시 하감동 나오는 콜인데 14분 운행하는 콜이고 19,000포인트면 24,000원. 예, 단가 일단 괜찮죠. 요거 추천가였습니다. 추천가는 이렇게 이제 그 짧은 그 가성비 콜들 19,000포인트, 18,000포인트 요런 것들은 추천가로 어찌됐든 나오긴 나와요. 근데 장타 콜들이 이제 추천가로 나오질 않습니다. 제가 예전에 뭐 5만 포인트, 6만 포인트 많이 탔잖아요. 이제 그 가치관을 일단 버려야 돼요. 일단 카카오가 이제 어떻게 또 변할지 모르니까. 그래서 뭐 저기 가락동으로 버스 타고 나가는데 보광동도 올라오고 올라오는데 여기 성남 산성동에 가는 콜이 올라옵니다. 이것도 이제 가면은 제가 모란역 쪽으로 산성역에서 타고 내려가면 되기 때문에 가는 길이기 때문에 이 콜 타고요. 내려오면서도 콜이 몇 개 올라와요. 뭐 안산 사동이라든지 뭐 이런 거, 뭐 요거 이거 이제 5만 원짜리 5만 원까지 올리는데 이 시간에는 이제 못 가죠. 예. 시간이 이제 6시가 다 됐습니다. 완전 복귀를 해야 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못 탔고, 뭐 동촌동도 올라와요. 수내역에서. 그런데 그거는 타이밍이 좀 늦어서 못 탔고. 그래서 억지로 억지로 해서 이렇게 탔는데 연계도 연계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어떤 가치관을 좀 버리시고, 뭐 가능하면 콜마노라든지 콜마노 콜 잘 안 타잖아요. 카카오에 익숙하신 분들은 잘 안 타게 돼 있어요. 왜냐면 카카오가 단가가 좋으니까. 그런데 장타를 타게 되면 이 코가로 올라오더라도 얘들이 가변제를 하기 때문에 기사 보상 가변제, 그러니까 이제 그 수수료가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일단은 시흥 정도 가서 정자동이나 이쪽 들어올 때는 솔직히 로지콜 단가보단 아직까지는 나아요. 2코까지만. 왜 그러면 가변제를 하고 고객님들한테 이제 수수료를 적게 떠가지고 우리한테 많이 주는 형식으로 되기 때문에 일단 뭐 그런 콜들 많이 노려야 되고요. 그 다음에 로지 같은 경우는 내가 원하는 목적지인데 가격이 예전에는 솔직히 카카오보다 10% 20% 떨어졌었는데 지금은 다를 게 없거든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과감하게 찍고 달리는 거. 이러면서 또 로지를 이제 타는 방법을 좀 많이 배우는 거죠. 어쩔 수 없습니다. 이렇게 타야지 될 것 같고, 오늘 역시도 이런 식으로 좀 타려고 노력을 할 겁니다. 노력을 할 건데 착지는 어느 정도 고려를 하셔야 돼요. 왜? 왜 그러냐면 짧은 그 단가가 작기 때문에 이게 어디 가서 삑사리 돼가지고 한참 택시 타고 택트라고 이런 시간을 갖다 보면은 그날 매출이 꽝이 될 수밖에 없어요. 왜 그러면 실질적으로 지금 단가적으로 10%에서 많게는 20%까지 다운이 됐기 때문에 내가 예를 들어서 20만 원 타던 게 20% 다운되면 4만 원 다운돼요. 16만 원 타는 거예요. 그런 식의 개념이 돼버렸어요. 특히 카카오 원플 타시던 분들 같은 경우는. 그래서 카카오 원플 타시는 분들도 콜마너 정도는 좀 가지고서 움직이시면 상당히 좋습니다. 예, 예, 뭐 제가 타는 방법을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거니까 참고만 하시고, 여러분들이 이제 지금 이 상황에 대해서 너무 비관하지도 마시고 또 이 상황에 대해서 또 변해야 돼요. 경험을 하시면서 또 변해야 됩니다. 뭐 우격다짐으로 단가 좋으니까 이거 오지 좀 한번 가보자. 그런데 이제 버스 타고 바로 콜포인트로 나올 수도 있고 거기 가면 또 콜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 것도 필요는 해요. 왜 그러면 따당을 하더라도 거기서는 이제 대박콜이 뜰 수 있으니까. <laughs> 그래서 저는 이천이라든지 마장이라든지 이런 데 잘 가죠. 예. 그런 데 잘 가는데 오산 궐동이라든지 막 이렇게 깜깜이 콜이 나올 만한 곳. 그런데 이제 경험이 있는 곳은 자기가 자신 있게 가거든요. 그런 것도 이제 뭐 필요는 있는데 가능하면 리스크가 없는 안전빵으로 움직이셔야 되고 스피드하게 움직이셔야 됩니다. 예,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오늘 금요일인데요. 금요일 날 또 참고하셔가지고 또 잘 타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간단히 얘기해서 제가 아까 시흥에서 성남까지 가는데 많이 떴어요. 46,000포인트, 4만 포인트 떴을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중간에 과천 걸러가지고 평촌에서 2만 포인트 탐으로써 말 그대로 성남에 6만 포인트에 온 거나 다름없잖아요. 예를 들어서 그런 식으로 생각하라는 거죠. 예, 힘들 거예요. 저도 힘들었습니다. <laughs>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힘내라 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그리고 어제 같은 경우는 좀 늦게 나가서 딱 세 콜 타고 원턴 해가지고 12시까지 들어왔어요. 세 콜 타고 들어와가지고 제가 영상을 올리지 않았습니다. 비도 오고 날씨도 끈끈하고 그래가지고 어제는 좀 반 휴일이었습니다. 좀 쉬었어요. 그래서 영상이 안 올라갔습니다.
밤이네. 같은 날인데 다른 달을 보네. 몸에 다른 아직 가란 있어. Love, fuck, 난 안 필요해. 큰돈 다 벌고서 멀리 떠날래. 난 달려버려 한강으로 swerve. Yeah, 나를 버리고 난 한강으로 swerve. One, 다 벌어버려 lot of money. 비싼 네 시간을 넣어서 담아 내게 싹 다 박아버려. Two, 지켜봐 CQ Leary. 이제는 못해봐. 불만 있음 깔아봐. 그래 three, 난 미쳐버려. Four, I care what Diana 사버려 like Dubai guy Cubana.